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지아이이노베이션입니다. 이십일 일과 이십이 일 이틀간 진행이 되고요. 이십일 일 화요일에는 엘비인베스트먼트와 같이 겹치기도 합니다. 환불일은 이십사 일 금요일이고요. 상장일은 삼십 일 목요일 예정입니다. 공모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모가 밴드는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천 원이고요. 주관사는 세 곳이 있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하나증권, 삼성증권이 있었고 상장일은 삼월 삼십 일입니다. 증권사가 세 곳이기 때문에 세 곳을 먼저 비교해 보겠습니다. 물량은 엔에이치투자증권과 하나증권이 가장 많았고 두 증권사가 같았고요. 청약 단위에서 차이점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열 주가 기준이었고요. 나머지 두 증권사는 이십 주였고 청약 자격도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당일에 개설하시면 청약에 불과합니다. 수수료는 세 곳이 모두 이천 원이 있고요. 최소 청약 금액은 열 주일 경우에는 십만 오천 원, 이십 주일 경우에는 이십일만 원 되겠습니다. 균등 배정 주식수는 이십오만 주에서 삼십만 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기가 있으면 한 주에서 두 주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공모 규모는 사백이십억 원 수준입니다. 예상 유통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십구 점 구사 퍼센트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준이고 금액은 이천칠백칠십억 원입니다. 공모 규모보다 여섯 배 이상 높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럽고요. 구주 매출과 우리사주는 없었습니다. 예상 시총은 사천육백이십억 원입니다. 유통 물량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기타 주주가 사십삼 점 팔칠 퍼센트였고요. 그리고 확인할 수 있는 주주가 육 점 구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합계하면 기존 주주가 오십 퍼센트가 넘었고요. 거기서 공모 물량은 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가 않았습니다. 우리가 궁금한 점은 유통 물량이 많은 건 알겠지만 얼마큼 줄어들까라는 의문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먼저 계산을 해봤습니다. 공모 규모가 구 퍼센트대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기관들이 칠 퍼센트 정도 가져갈 거예요. 기관들이 가져가는 그 칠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확약을 하더라도 유통 물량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기관이 배정을 받아서 확약을 얼마큼 하는지가 큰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기관이 백 퍼센트 확약하더라도 이천사백오십사억 원이나 유통 물량이 있기 때문에 유통 물량에 대한 부담감은 완화될 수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지아이이노베이션은 삼 주 정도 공모 일정을 연기했었죠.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낮다는 점을 더 확실하게 말하기 위해서이고, 또 한 가지 점은 보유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먼저 최대 주주에 대한 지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공모 후에 최대주주 지분율은 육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특수관계인과 합친 지분율은 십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최대주주의 지분율이 상당히 낮은 것인데요. 때문에 투자자 의결권 공동행사 약정을 맺었습니다. 상장일로부터 일 년까지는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일 년에서 삼 년 사이에는 이십삼 점 사 퍼센트가 되어서 기존에 있었던 십 퍼센트대보다는 높아지지만 향후에 유상증자라든지 전환사채 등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감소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지아이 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아이 이노베이션은 융합단백질을 기반으로 차세대 면역치료제를 연구 개발하는 바이오 벤처 회사입니다. 유한양행과 중국 심시어 등 누적 이조 원 이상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이력이 있는 기술력이 있는 회사이고요. 파이프라인을 보면 임상 단계와 전임상 단계로 나눌 수가 있고 전임상 단계에서도 특허 등록은 완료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질환으로 봤을 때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고형암과 알레르기 치료제가 있었고요. 계약 중인 회사를 봤을 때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엠에스디, 아스트라제네카, 유한양행 등 대형 제약사와 계약 중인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고형암에 대해서 모르실 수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혈액암, 림프암 등을 제외한 종양 형태를 나타내는 모든 암을 고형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이오 회사이다 보니까 내용이 어렵습니다. 융합단백질, 세 가지 변이체에 대한 독립변수로 인해 발생하는 많은 변이체, 이중융합단백질, 단백질 발현 벡터 등 자세하게 살펴보면 설명할 것도 너무 많아서 공모주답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보기에 앞서서 글로벌 특허 현황을 먼저 보겠습니다. 파이프라인은 아홉 개가 있었고요. 특허 등록은 이십칠 건이 있는데요. 여기서 기술 수출이 이루어졌던 지와이 일공일, 지와이 삼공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와이 일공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고형암, 즉 항암제 섹터입니다. 경쟁 약물에 대해 비교를 하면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효능과 작용, 안정성에서 타사 대비 모두 우월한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약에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지만 안정성을 봤을 때 다른 제품과 비교가 안 됩니다. 약이 독하다고 하죠. 많은 약을 투약하면 독성이 발생해서 용량에 제한을 두는데 경쟁 약물 대비 열 배 이상 용량에서도 우수한 안정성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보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도 미국에서 특허가 만료되면서 제네릭 의약품이 많이 나올 듯 보이고 면역 항암제 시장 규모가 사십조가 되는 만큼 지와이 일공일 파이프라인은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지아이 삼공일도 살펴보겠습니다. 알레르기 치료제이고요. 주변에 알레르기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계절마다 혹은 특정 조건에 평생 달고 가는 경우도 많고 그만큼 시장도 커 보입니다. 타사 치료제와 비교했을 때 효능, 안정성에서 탁월한 걸 볼 수가 있었고요. 특히 자가항체 보유 질환에서 지아이 삼공일은 높은 효과를 보였고 타사 제품은 효과가 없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효능도 효능이지만 안정성에서도 뛰어났는데요. 아나필락시스 위험 해소에서 지아이 삼공일은 상당히 효과가 좋았고 나머지 제품에서는 효과가 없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경쟁 약물 중 졸레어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에프디에이 첫 승인을 받았던 제품이고 타겟은 아이지이입니다. 유럽에서는 이십사 년, 미국에서는 이십오 년도에 특허가 만료되면서 제네릭 의약품이 많이 나올 듯 보이고요. 알레르기 시장의 규모도 삼십사조 원이나 되는 큰 시장입니다. 졸레어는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아이지 수치가 높은 환자에게는 사용할 수가 없었고 자가항체 결합도 하지 못했고 아나필락시스에 대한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때문에 육 세 이하의 소아에게는 사용을 할 수가 없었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지아이 삼공일에서는 이 단점을 모두 보완을 했습니다. 이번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접할 수 있었던 단어인데요. 알레르기 반응이라고 하면 많이 떠오르는 단어가 아나필락시스입니다. 코로나 접종 후에 아나필락시스의 반응이 생겼다는 뉴스도 전 세계적으로 나왔었고 많은 분들이 아실 듯 보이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정 물질이 몸에 들어와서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고 몸에서 거부 반응이 심하기 때문에 극소량만 접촉하더라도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 나오는 현상입니다. 이럴 때는 빠르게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고요. 타사 제품보다 아나필락시스 위험에 매우 안전하다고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이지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면역 글로불린 E, 항체 단백질의 하나로 천식이나 꽃가루병, 아나필락시스 반응에 관여를 합니다. 알레르기 치료제는 아이지이와 자가항체 모두 잡아야 하는데요. 졸레어는 아이지이는 잡지만 자가항체는 잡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자가항체와 결합을 못해서 알레르기 반응에 취약하게 되었고 지아이 삼공일은 에이지이와 자가항체를 모두 잡으면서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아이지 결합은 졸레어보다 칠십 배 이상 높았다고 하고요. 사업 내역 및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임상 단계에서 두 건의 기술 이전을 완료를 했고요. 향후 오 년 이내에 다섯 건 정도는 추가로 기술 이전을 할 수 있을 듯 보입니다. 올해와 내년에 계약이 성사될 것으로 보이는 것들도 있고요. 과거 내용을 살펴보자면 십구 년도에는 중국 심시어의 지와이 백일을 구천억 정도 수준의 계약을 했고 이십 년도에는 유한양행의 지아이 삼공일을 일조 사천억 원 수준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두 계약은 모두 임상 전에 기술 이전을 했던 것인데요. 유한양행의 사례를 들자면 최근에 임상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 실험에 대한 결과가 좋으면 다른 회사로 또다시 기술 이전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유한양행과 지아이이노베이션이 오 대 오 비율로 수익을 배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아이이노베이션에서는 기술 이전을 한 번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후에 계속해서 수익이 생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고요. 지아이 삼공일에 대한 일본 기술 이전은 올해나 내년에 체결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증권신고서에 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매출 개요로 봤을 때 이십 년도에는 백십억 원 정도의 수준, 이십일 년도에는 오십육억 원, 그리고 이십이 년도 삼 분기까지는 삼십오억 원 수준의 매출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발생한 매출들은 모두 이천이십 년 기술 이전 계약에 따른 후속 계약금 수령액이라고 합니다. 공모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비교기업 피이알 산출 내역을 보겠습니다. 비교 기업으로는 종근당, 대웅제약, 한미약품, 동아에스티, 녹십자 다섯 곳이 선정이 되었고요. 모두 바이오 업체입니다. 비교회사를 선정한 이유를 살펴보면 연구개발 비중이 오 퍼센트 이상인 기업이었고 글로벌 임상 일 상 이상의 파이프라인을 보유한 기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파이프라인의 기술 이전을 통해서 수익 창출을 했던 기업들을 가져왔던 것인데, 공모주를 살펴봤을 때 매번 그랬지만 이번에도 그렇게 비슷한 기업을 가져왔다고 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종근당 같은 경우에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기타 계약이고 뭐 제네릭 의약품이라든지 건강보조식품이라든지 이런 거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지아이 이노베이션처럼 기술 이전으로만 매출을 발생시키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나온 피이알을 어떻게 평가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나온 수치로 보자면 평균 이십이 점 삼육 배가 나왔고요. 지아이 이노베이션도 기술 특례로 미래 실적을 당겨와서 공모가를 산출했기 때문에 추정 손익계산서를 살펴봐야 합니다. 추정 손익계산서를 살펴봤을 때 영업수익이 상당히 뻥튀기 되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십이 년도에는 삼십오억 원, 그리고 올해에는 백팔억 원, 내년에는 천사백팔십육억 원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증권거래 신고서를 봤을 때 체결 가능한 계약들이 있다고 하면서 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영업수익이 큰 폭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계약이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정도의 차이가 너무 심해 보여서 어느 정도까지 신뢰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주당 평가가액 산정 내역을 살펴보면요. 이십사 년도와 이십오 년도에 당기순이익 추정을 모두 당겨왔고요. 이십사 년도에 대한 매출이 더 높았습니다. 할인율은 모두 삼십 퍼센트를 적용했고요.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년치, 그리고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는 삼 년치를 할인을 하면서 평균 당기 순이익 현가를 결정을 했고, 여기서 유사회사 평균 피이알 이십이 점 삼육 배를 적용을 했습니다. 주당 평가가액은 삼만 오천 원 정도가 나왔고요. 할인율은 사십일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비교적 높게 잡으면서 희망 공모가액 밴드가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천 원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모자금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요. 공모자금은 임상개발, 연구개발, 시설과 운영자금으로 들어갔고요. 이십삼 년 추정 비용이 공모자금보다 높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년 추정 비용 중 절반 정도가 공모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지아이이노베이션 요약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은 융합단백질을 기반으로 차세대 면역치료제 연구 개발하는 바이오 벤처 회사입니다. 유한양행과 중국 심시어 등 누적 이조 원 이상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었고요. 아홉 개의 파이프라인이 있고 이십칠 건의 특허 등록으로 추가 기술 이전이 대기 중에 있습니다. 평가가액 대비 사십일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수준의 높은 할인율을 보여줬고요. 공모 규모는 사백이십억 원, 예상 시총은 사천육백이십억 원 수준입니다. 아쉬운 점으로는 유통 물량이 너무 많습니다. 거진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이천칠백칠십억 원이라는 점은 공모 규모보다 여섯 배 이상 높습니다. 그리고 공모 규모가 워낙 낮기 때문에 기관에서 확약을 하더라도 유통 물량엔 큰 변화가 없을 듯 보이고요. 그리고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십 퍼센트도 되지가 않습니다. 공모 후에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을 합쳐야지 십일 점 오 퍼센트 수준이 되고요. 이렇게 낮다 보니까 의결권 공동 약정을 맺었습니다. 일 년간에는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일 년에서 삼 년간에는 이십삼 점 사 퍼센트가 되지만 이 기간이 끝나면 다시 최대 주주의 낮은 지분율에 대한 이슈가 부각될 듯 보이고요. 영업수익이 이십이 년도에는 삼십오억 원, 이십삼 년도에는 백팔억 원, 이십사 년도에는 천사백팔십육억 원으로 과거 대비 너무 높은 추정치를 가져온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런 추정치는 앞으로 계약이 추진될 수 있기 때문에 높게 잡은 듯 보이지만 예정됐던 계약이 진행되지 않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너무 괴리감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파이프라인이 좋아 보이지만 공모가 측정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려워 보였고요.
공모주뿐만이 아니라 주식을 매수할 때 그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아무리 내가 좋아 보이고 앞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보이더라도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주가의 행방은 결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기관이 어떻게 판단하고 어떤 수요예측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할 만한 종목인지 더 판단할 수 있을 듯 보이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추정치가 너무 높게 잡은 듯도 보였고, 거기다가 유통 물량도 육십 퍼센트 수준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꺼려지는 부분이 큰 종목인 듯 보이기도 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